내일은 밤 기온이 떨어지면서 본격적인 가을로 접어든다는 절기 백로입니다. 절기 뜻에 걸맞게 밤새 기온이 낮아지겠고요. 내일 출근길 기온은 15도 내외로 중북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대부분 30도 가까이 올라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내일 기온에 맞춰서 옷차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대구 군위와 김천 등 내륙 곳곳에 짙은 안개가 꼈습니다. 내일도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안개가 예상됩니다. 새벽과 아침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광주가 30도, 서울은 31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낮 기온이 29도에서 30도 분포로 오늘 기온과 비슷하겠습니다. 중부 지역 영주는 아침 기온이 15도, 봉화는 14도까지 떨어지면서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포항의 아침 기온이 22도로 높게 출발해서 한낮에는 26도에 그치겠습니다. 다음 주는 대체로 흐린 날이 이어지겠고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평년보다 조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